오가피에 깜짝 놀랐습니다. 산삼인 줄 또 속았습니다. 와, 습하고 덥고 그렇습니다. 반대편으로 넘어오니까 새들이 지저귀고 있네요. 와, 엄청 덥습니다. 이제 잡버섯들도 엄청 올라옵니다. 좀사리버섯이 자라고 있습니다. 이제 장마가 오니까 잡버섯들이 엄청 많이 올라옵니다. 자, 위에서 이렇게 더덕이 하나 보이고요. 어, 어딨지? 더덕이? 어, 여기 있네요. 음, 더덕향. 자, 뿌리가 여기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에도 이렇게 하나 있고요. 음, 더덕향이 난리가 났습니다. 어린 더덕들도 저쪽에도 있고요. 참나리꽃이 예쁘게도 피었습니다.
자, 보세요. 새가 요렇게 씨앗을 먹고 요렇게 나무에다가 박아서 요렇게 나무에서 지금 새순이 나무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너무 깜찍하죠? 능선을 한참을 올라가는데 이렇게 오행이 하나 보입니다. 자, 이 주변에 삼이 나올 분위기인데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야, 구릿대 보세요. 야, 여기에 구릿대 꽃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보세요. 세력이 대단합니다. 구릿대 여기 꽃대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지금 구릿대 약초입니다. 자, 오늘 또, 또 더덕이 보이네요. 이렇게 줄을 타고 올라갔습니다. 뻐꾸기는 울고, 저 뻐꾸기 이름이 검은등 뻐꾸기입니다. 아, 저 밑에 또 하나 보이네요. 자, 이쪽에 밑에도 더덕이 보입니다. 아이고, 더워서 더덕을 캘 수가 없어요. 그냥 갑니다. 자, 보세요. 오늘은 더덕은 많이 보이네요. 자, 이 산에 더덕이 꽤 있습니다. 아이고, 땀이 줄줄 흘러서 더덕은 안 캡니다. 오늘은 보여도 나중에 캐든지 할게요. 자, 보세요. 이렇게 더덕을 더워서 못 캐겠다 하고 가려는 순간에 심장이 멎습니다. 아, 자, 사랑하는 님을 만났습니다. 사구산삼입니다. 야, 보세요. 자, 더덕과 산삼이 요렇게 낙엽송밭에서 검은등 뻐꾸기가 저렇게 처절하게, 자, 뻐꾸기가 울고 산삼씨는 이렇게 달려있고, 와, 진짜 이거 몇 시간 만에 집에 가려고 하다가, 야, 마지막에 행운을 주시네요. 감사합니다. 작년 삭대도 이렇게 있습니다. 자, 채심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세요. 자, 아직 어리고 이렇게 황을 먹었습니다. 보니까 그렇게 그닥 좋은 삼은 아닙니다. 자, 자연삼이고 아직은 조금 어립니다. 황이 좀 먹었고요. 자, 이렇게 사구삼을 채심을 했습니다.
가다가 또 한참을 가다가 또 삼을 만났는데요. 사구삼입니다. 네, 어리고요. 자, 옆에는 짐승한테 밟혀가지고 이렇게 삼구삼이 하나 있고요. 자, 보세요. 여기도 멧돼지나 노루가 지나가다가 오행을 또 하나 밟아 놓았습니다. 사구와 삼구와 오행이 이렇게 모여있는 산삼입니다. 자, 또 한참을 가다가 자, 이렇게 나무 밑에 사구의 삼을 찾았습니다. 아, 아직 어리고요. 어린데 아직 딸은 달았습니다. 자, 이렇게 오르막을 덩굴 속을 지나가다가 이렇게 사구의 산삼을 또 하나 찾았습니다. 아, 자, 저 앞에 뭐가 놀이길이 한 개 하나 보입니다. 산길을 올라가고 있는데, 야, 하루 종일 꽃송이를 찾는데 안 보입니다. 자, 여기, 여기는 이제, 야, 무릎을 꿇고 봐야죠. 야, 잣나무 아래에 이렇게 꽃송이가, 아이고 귀여워라. 이제 올라오고 있습니다. 아, 이제 올라오기 시작을 하는데 꽃송이를 찾으러 다니니 없죠. 자, 열심히 열흘 후에 한번 다시 이 아이를 만나러 오겠습니다. 예쁜 아이 사진을 한 장 찍어줘야지. 잘 크고 있으라. 자, 꽃송이 버섯은 여기는 이제 주먹보다 작게 올라오고 있고요. 그리고 사구산삼을 보고 바람이 부는 능선을 따라서 이제 하산을 합니다. 너무나 더웠고요. 몸에서 땀이 줄줄 흘렀고요. 아, 얼음물도 이제 가시면 산으로 가실 때는 얼음물도 가져가세요. 와, 열사병 오겠습니다. 습하고 덥고 너무나 힘들었습니다. 자, 여기 보이시나요? 대벌레 한 마리가 이파리 위에서 바람을 타고 시원하게 일광욕을 즐기고 있습니다. 대벌레 잘 있어, 간다.